자, 이번 영상은요, 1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드디어 잠정 실적 이후에 진정한 1분기 실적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바빠질 것 같은데요. 자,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요. 1분기 매출액이 4조 3,300억 정도, 영업이익은 1,760억 정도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컨센을 하회한 매출액인데요. 영업이익은 최근 상향되고 있었던 컨센서스를 상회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상향 조정을 해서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거를 상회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surprising이라고 보셔도 맞습니다. 영업이익이 양호했던 이유는 환율이 좋았고요. 광학솔루션 부분에서의 수익성이 예상보다 견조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북미 고객사의 스마트폰 물량이 전년 대비 감소했지만 프로맥스, 프로 비중이 확대된 것이 믹스 측면에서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갤럭시로 비유하자면 울트라 모델이 많이 팔렸다는 것과 동일한 거죠. 전년 동기 영업이익률이 2.9%를 상회하는 4.2%를 시현한 것이 측정되고 있고, 기판 소재 부분에서 패키지 기판의 부진을 타입 substrate가 일부 만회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좀 어렵게 쓰는가요? 네, 좀 쉽게 쓰지. 자, 2분기 매출액은요, 4조 3,700억 정도, 영업이익은 745억 정도로서 영업이익은 분기 대비는 좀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것은 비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감소는 불가피하다고 하고요. 현재 컨센서스는 191억, 하나증권은 637억을 상회하는 견조한 실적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하나증권의 기존 영업이익 전망치를 상회하는 주 요인은 기판 소재 부분의 실적 증가이고요. 패키지 기판을 필두로 해서 디스플레이 관련 소재의 매출액 전분기 대비해서 11% 증가, 수익성 개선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패키지 기판 매출이 증가하는 이유는 북미 고객사향의 신모델 준비가 시작되었고 주요 AP 향의 공급이 증가하기 때문이고, 24년 1분기 스마트폰 업황은 기대치를 하회했는데 AP 공급이 증가하는 전망은 2분기 이후에 스마트폰 회복 가능성 측면에서 고무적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우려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적자 전환까지도 2분기 우려되는 상황이었지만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 지난 반년 동안 모멘텀, 심리 투자, 투자 심리, 그다음 실적 모두 아쉬운 상황이었는데요. 이것을 모두 다 뒤엎었다. 그리고 애플이 컨퍼런스 콜에서 AI 관련 코멘트를 한다면 투자 심리에서 도움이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보고서 보시면 거의 대동소이하겠지만은 내용 한 번만 더 보시면 영업이익이 올해는 1조 원대가 넘을 걸로 보고 있고요. 신한 house view에 따라서 원달러, 네, 요 정도 측정된 걸로 보고 있고, 2분기에, 하반기죠. EH니까 하반기에 신제품 출시 이런 것들도 기대해 볼 만하다. 수요 우려로 연초 주가는 좀 하락세이긴 한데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되어 있고, 또 on-device AI 채택 기능 확대도 기대가 되고 있어서 네, 여기에 대한 모멘텀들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좋지 않았으면 2분기까지도 실적 모멘텀이 안 좋은 거니까 떨어질 수 있었는데 그나마 괜찮다 이렇게 좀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선은 세트 판매 감소에 따라서 비관론이 우세하다라고 나와 있고요. 카메라 체인 내에서 단가락 압박과 점유율 경쟁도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고점 대비해서 51% 떨어졌지만 이미 상당 부분 반영된 것이라고 보고 있고, 또 스마트폰은 9월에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기다리는 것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6, 7월 달에 또 실적 반등이 기대가 된다. 2분기만 잘 넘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I 시장 선점을 전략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현재 또 자율주행 이쪽으로도 얘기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6월까지 2분기 실적 좋지 않더라도 전 충분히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도 이전 전망과는 크게 계절성을 크게 상쇄하는 정도의 2분기를 상회하는 거, 예측하는 것 같아요. 네, 최악을 선반영했다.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 여기 2분기 실적 좀 나와 있네요, 제대로. 4조 4천억, 854억 정도. 환율이 좋고 프리미엄 모델. 재고 관리 때문에 기저가 낮아 있다. 패키지 기판은 안드로이드 양 물동이 좀 세고요. 그 다음에 네, 딱히 다른 거에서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2분기만 잘 버티면 될 것 같은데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실적도. 그렇게 크게, 물론 이제 1분기 대비해서는 좋지 않은 건데, 네, 또 저때 또 어떠한 얘기들이 나올지 모르니까 좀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네, 이미 볼 거긴 넘어섰다. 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고, 기대감, 네, 좋다. 이렇게 좀 나와 있고, 네. 결국 애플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에 따라서 2분기 실적에 관계없이 주가가 좀 형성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6월에 우려가 좀 해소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것을 발판 삼아서 5월까지만 좀 잘 주가적으로 버텨주면은 크게, 네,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한 30만 원대에 머물러 있는 주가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30만 원이면 지금부터 또 9만 원 올라가는 거고요. 상한가를 뛰어넘는 거잖아요. 한 40%? 네, 요 정도 올라가는 거니까, 네, 저는 충분히 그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떠한 모멘텀을 갖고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단기간에는 실적 때문에 올라간 것이고, 실적 발표 이후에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겹쳐지면서 OLED, 또 카메라 모듈 이쪽으로 올라간다면 충분히 여기 60개월 봉선을 먼저 깨고 좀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정도는 이제 부침이 있을 텐데 그때가 5월 기간대이겠죠. 네, 그리고 6월에 여러 가지 코멘트 나오면서 폭발을 할지, 네, 그건 좀 향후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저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샀기 때문에 요때도 괜찮다고 보고 있어서 요때 회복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30만 원 넘기고 파는 걸로, 네, 일단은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많이 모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올해 좀 잘 버텨보도록 한번 힘써봐야 될 것 같고, 또 LG이노텍, 이제 OLED 이쪽으로 가면은 또 BHI 또 같이 갈 수, BH였나요? BHI였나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아, 여기는 보일러군요. 죄송합니다. BH인가 봅니다. BH. 똑같은, 네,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네, 비슷한 게 또 두 개 있어가지고. 여기도 아마 실적 나오고 나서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네, 어쨌든 여기도 실적 잘 나왔으면 같이 또 가는 거니까 나쁘진 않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실적은 아직 안 나온 것 같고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요 밑에 또 그 OLED 하는 데들 되게 많잖아요. 아, 이름을 까먹었네요. 네, 그런 회사들도 한 번 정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카메라 모듈 하는 업체들도 아마 여러분들 잘 세심하게 좀 뜯어보시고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이거와 맞물려서 돌아가는 것 자체가 현대오토에버죠. 네, 자율주행 업체. 네, 최근에 이제 저 PBR비도 올라갔었다가 또 떨어졌는데요. 제가 세 주밖에 여기서 못 사고 바로 올라가 버려가지고 좀 아쉬운데요. 뭐 어쩔 수 없죠. 네, 또 다시 내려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아직 뭐 자율주행으로 수익이 나거나 그러는 건 아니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자율주행과 함께라면 5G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사실 제 뇌피셜이고 바람이지만 상승분을 전부 다 깎고 내려왔고요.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안 좋을 걸 예상하고 있고, 네, 적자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수순이긴 한데 너무 많이 떨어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차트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지금 상황이라서. 그래서 5월 달에는 어느 정도 좀 버티면서 향후를 좀 도모했으면 좋겠고, 네, 뭐 그랬습니다. 네, 그 정도로 한번 마무리 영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